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좌파들의 민낯을 낱낱이 까발리는 남자 정치 구단 우향우입니다. 자, 오늘 가져온 소식은 드디어 임종석 전 비서실장이 털렸어. 드디어 공천에서 배제됐다고 공식적으로 발표가 됐습니다. 이게 임종석이 컷오프 되면서 고민정은 최고위원을 사퇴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이는 문명 충돌을 격화시키는 그런 상징적인 사건으로 지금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은 임종석이 그 중성동구 갑에 나가고 싶어 했는데, 뭐 그 전부터 이 공천 이야기가 나오기 전부터 그쪽 지역에 가가지고 활동을 많이 했어요. 막 이것저것 자기 이름도 알리고 자기가 다시 돌아왔다 홍보도 하고 했는데 결국에는 공천 컷오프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 임종석을 정치적 멘토로 생각하고 있던 고민정은, 아, 그럼 나는 최고위원 사퇴하겠다. 뭐 물론 이제 자기가 안 나가겠다는 얘기는 안 하고 최고위원을 사퇴해서 자기의 불만을 이렇게 토로하겠다라고 입장을 표명하고 있는 상태인데, 이게 왜냐면은 그 이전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예전에 고민정 의원이 이제 국회의원 초선으로 이제 선거에 나갔을 때 임종석 비서실장이 굉장히 많이 도와줬거든요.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의 복심이다라고 이제 지켜 세워주기도 하고요. 그렇게 해서 오세훈 지금 현 서울시장을 꺾고 이 광진구 을에서 국회의원으로 당선이 될 수 있었던 거죠. 그러면 이 임종석을 빼놓고 이제 누구를 공천을 할 것이냐라고 이제 정해진 게 전현희 전 국민권익위원장을 전략적으로 공천을 하기로 했어요. 일단은 이 전현희 전 국민권익위원장은 원래는 이제 강남구 국회의원이었고, 이제 국회의원에서 낙선한 다음에는 문정권에서 국민권익위원장을 맡았었던 사람이에요. 전현희가 어떤 사람이냐? 이십 대 총선에서는 강남구 을에서 당선이 됐고, 이십일 대 총선에서는 거기서 또 패배를 했어요. 이게 워낙에 강남 쪽이 이제 보수 성향이 강하다 보니까 이때는 이제 그쪽이 재건축을 엄청 많이 하거든요. 이제 재건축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다 다른 쪽으로 이주를 해서 보수 유권자가 조금 적었던 상황에서 좀 간발의 차이로 당선이 됐었고, 이제 뭐 재건축이 끝난 다음에 사람들이 다 다시 입주를 하고 나니까 거기서 다시 패배를 하게 된 거죠. 그리고 뭐 본인 말로는 원래는 비문이었으나 친문 성향으로 바뀌었다고 이야기를 했고, 거기에 맞게 문재인 정권에서 이천이십 년 유월 달에 국민권익위원장으로 임명이 됐어요. 이건 장관급이에요, 장관급. 그리고 정권이 교체된 이후에는, 이후에는 원래는 이런 임명직 기관장들은 보통은 사퇴를 해요, 사퇴를. 왜냐면은 이게 정권이 바뀌었기 때문에 정권과 결이 맞지 않다라는 그런 논란이 좀 생길 수가 있어서 알아서 그냥 그만두는 편이거든요. 뭐 내가 저 정권하고 맞지 않는 사람인데 굳이 저 사람 밑에서 일을 해야 되냐, 뭐 이런 상황이니까. 그런데 요분은 아, 나는 그런 거 모르겠고 나는 일단 임명이 됐으니까 난 임기 끝까지 채울 거야 해가지고 이십삼 년 유월 달까지 이 권익위원장을 해먹고 나왔어요. 물론 이제 그 사이에 논란이 없었던 게 아니죠. 이게 어떤 논란이 있었느냐?
이전 권익위에서는 조국 법무부 장관이 이제 법무부 장관인 시절에 정경심이 검찰 수사를 받는 것이 이해충돌의 여지가 있다. 왜냐하면은 법무부 장관이 어쨌거나 그 검사, 검찰을 지휘하고 있는, 최종 지휘하고 있는 사람이니까 지휘하고 있는 사람이 자기 가족을 수사를 할 수가 있겠느냐라는 판단이 있었어요. 그런데 전현희는 이후에 추미애 장관이 장관 시절에 아들의 그 탈영이라고 해야 되나? 그 휴가 미복귀에 대한 수사를 함에 있어서 문제가 없다라는 판단을 해서 뭐 이전 권익위하고는 좀 다른 해석을 내놓은 게 이제 정권에 맞는, 입맛에 맞는 이야기를 하려고 이렇게 한 게 아니냐라는 논란이 있었고요. 그리고 북한 어민 강제 북송에 대해서도 입장 밝히기 어렵다. 이제 이게 문재인 정권에서는 계속 그 김정은하고 잘 지내는 그런 모습을 연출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잖아요. 근데 탈북민이 생기면 북한 입장에서는 자기의 정권이 좀 흔들리는 일이잖아. 그러니까 그걸 원하지 않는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지 남한 쪽에다가 어 이런 일에 대해서는 좀 막아달라고 부탁을 했는지 왜 그랬는지 정말 모르겠지만 탈북을 한 어민을 강제로 북한으로 돌려보냈어요. 그 사람은 뭐 돌아가면 죽겠지. 이거 뭐 어떻게 되겠어? 응? 뭐 탈북했다가 잡혀가면은 뭐 아오지 탄광밖에 갈 곳이 더 있나. 아무튼 여기에 대해서 입장을 밝히기 어렵다라고 해서 당시 이제 북한과의 평화 무드를 조성하려는 문정권에 부담이 되는 사항에 대해서 입장 표명을 거부했던 일이 있고, 그리고 그 공무원 자진 월북 사건이 있었죠. 이게 이 공무원 가족들 같은 경우에는 사고로 인해서 바다에서 표류하다가 북한으로 떠밀려간 거다라고 얘기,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문정권 쪽에서는 뭐 이 사람이 뭐 빚도 있고 혼자서 거기 가가지고 스스로 월북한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쨌거나 이 사람은 그 코로나 시기여서 그랬는지 북한으로 떠밀려 갔다가 거기서 북한군의 총에 맞고 그 거기서 바로 그냥 시체를 불태워버렸다 뭐 이런 얘기가 있죠. 아무튼 여기에 대해서도 자기는 모르겠다라는 식으로 이 좀 논란이 되는, 문정권에 좀 부담이 되는 내용에 대해서 입장 표명을 하지 않았던 그런 일이 있어요. 이런 거 하라고 권익위원장이 있는 건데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니까 사실상 뭐 왜 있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에는 문재인 정권의 커버를 치기 위해서 있는 게 아니냐라는 그런 논란을 일으킨 거죠. 그리고 근태에 관련된 논란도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 공무원 출근이 아홉 시잖아요. 아홉 시. 근데 감사원이 조사를 해보니까 아, 이 사람은 맨날 아홉 시 이후에 오더라. 그러니까 맨날 늦게 오더라라는 거예요. 근데 물론 이제 전현희의 입장은 자기가 장관급인데 장관이 시간 맞춰서 출근할 필요가 있느냐, 뭐 특히나 이제 세종에 갈 때도 있고 그리고 과천에 갈 때도 있고 막 그런데 뭐 왔다 갔다 하면서 늦, 늦을 수도 있는 거지. 그게 일을 안 하려고 해서 늦은 게 아니라 뭐 다른 일이 있어서 다른 일을 하다 보니까 아니면은 지역을 이동하다 보니까 늦은 것 뿐이다라고 해명을 한 적이 있는데, 아무리 그래도 구십삼 점 삼 퍼센트는 좀 이상한 수치긴 하죠. 그러니까 이번에 임종석이 탈락이 되면서 비명계 반발이 확산되고 있어요. 이게 지금 뭐 박영순에 이어 설훈도 고별 인사를 했다고 하는데, 이분은 이제 민주당에서 오선을 한 국회의원이고 노동운동가이자 오일팔 유공자예요. 그리고 김대중계에서 이제 노무현 탄핵 반대 삭발을 했던 이력이 있고, 그리고 친문 그리고 친이낙연계로 분류가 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비명이죠. 한마디로 비명. 이 사람은 완전 뭐 넘어갈 수 없는 그런 비명인데, 뭐 이 사람도 그렇게 뭐 괜찮은 사람은 아니에요. 예전에 그 이회창 대선 후보 관련해가지고 뭐 병풍 사건이라던가 이제 뭐 아들이 체중미달로 병역 면제를 받았는데 이게 불법이었다라고 의혹 제기를 했었고, 여기 이제 거짓말로 판명이 되면서 처벌을 받았고, 그 십육 대 대선, 대선에서는 이회창 후보가 뇌물을 받았다라는 의혹을 제기했지만 이것도 거짓으로 판명이 돼서 징역형을 받고 피선거권이 박탈되었으나 친노무현계니까 뭐 노무현 때 사면이 됐어요. 뭐 이런 인간, <laughs> 이런 분이 국회의원을 뭐 여태까지 세운 민주당도 참 대단하고, 뭐 아무튼 이런 사람들은 뭐 다시 공천을 안 주는 거는 맞는 방향이지만, 그래도 이게 이 사람이 못해서 안 줬다기보다는 친이가 아니기 때문에 찍혀나갈 게 뻔하기 때문에 이 사람은 그냥 자기 탈당하겠다라고 지금 선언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이재명이 지금 기존의 국회의원들이 나가고 있잖아요. 나가고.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그 지역구에서는 어느 정도 영향력을 발휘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거기서 당선이 됐던 건데, 이런 사람들을 그냥 쳐내고도 이번 총선에서 승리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 생각은 이래요. 일단 국민의힘에서는 민주당의 공천을 지금 보아하니까 이재명의 호위무사들에게 하사하는 전리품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정확한 표현인 것 같아. 그 이재명의 계획은 제 생각에는 이래요. 제 생각, 이거 어디까지나 제 생각이에요. 뭐 이재명의 속마음을 제가 알 수는 없으니까. 하지만 지금 하고 있는 행동들을 봤을 때는 이게 아니면 저렇게 행동할 이유가 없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일단은 이재명은 총선 승리는 관심이 없어요. 아, 뭐 관심이 아예 없는 건 아니지만 큰 관심이 없어. 큰 관심이. 그러니까 일단은 내 사람들을 전략공천에서, 그러니까 당선이 될 만한 지역에다가 뭐 예를 들어서 도봉갑에다가 그 안귀령을 꽂아 넣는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최대한 친이 세력을 규합한다. 그러니까 남아있는 그 국회의원들은 전부 다 친이 세력으로 다 만드는 거야. 그리고 나는 당대표직을 유지하는 거야. 그 다음에 다음 대선까지 무슨 수를 써서라도 재판을 지연시켜서 최종심 결과가 나오지 못하게 한다라는 그런 계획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이천이십칠 년 삼월 삼일이 다음 대선이니까 이제 대선도 대선 이제 운동을 할 거 아니야. 그러면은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쯤 되면 이제 재판 이야기가 안 될 거란 말이야. 선거법 위반 같은 경우에는 일 년 이내에 결과가 나와야 돼요. 왜냐하면은 선거권, 선거법 같은 경우에는 이 사람이 당선이 되지 말았어야 될 사람인데 당선이 된 결과가 나온 거니까 이 사람의 임기를 조금이라도 좀 덜하게 하기 위해서 최대한 빨리 결과가 나온단 말이에요. 재판도 여러 번 하고. 근데 이 재판마저도 지금 이재명은 이 년 넘게 결과가 안 나오고 있어. 막 중간에 뭐, 어, 뭐 방탄한다고 뭐 난리 피우고 또 단식하고 막 그랬잖아. 그러니까 앞으로 한 이 년, 이 년 반 정도만 더 버팅기면 대선 시즌이 온다. 그러니까 그때까지 버티면 어, 나의 승리다. 아니, 승리라기보다는 굳이 내가 무죄가 나오지 않더라도 결과가 나오지 않는 것이 나에게는 무죄와 다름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대선 시즌이 되면은 재판은 당연히 올스톱할 것이고, 그리고 내가 대선에서 이기면 다 해결되는 거다. 어? 뭐 그냥 내가 대통령 되면 어쩔 건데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지지율이 좀 떨어질 수 있겠지만 이천이십칠 년까지는 아직도 시간이 삼 년이나 남았잖아요. 그 삼 년의 시간 동안 윤석열 정권이 뭐든 실책을 할 수 있는 것이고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지금 당장의 승리에 연연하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재명의 최종 목표는 대통령인데 지금 여기서 아, 내가 좀 민주당의 의석수를 조금이라도 더 확보하려고 뭐 친이재명계가 아닌 뭐 친문 비명계를 썼다가 걔네들이 세력을 규합해서 다시 자기를 당대표에서 끌어내리게 되면 이 재판에 대해서 대응할 수 있는 자기 카드가 하나 없어지는 거예요. 당대표라는 아주 강력한 카드를 잃게 되는 거기 때문에 그 카드를 잃느니 차라리 지금 과반을 내주더라도 내 입지를 공고히 하겠다라는 그런 계획을 갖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비명계에서는 여기에 대해서 엄청난 반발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면은 상식적으로 할 수 없는 일들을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민주당을 거의 쑥대밭으로 만들어 놨잖아요. 이렇게 되다 보면은 뭐 당연히 이제 지지층들도 등을 돌릴 수 있고, 거기에 넘어서 가장 중요한 중도층들이 아, 저놈들은 국민을 위해서 일해라, 일하라고 했더니만 지들끼리 권력 다툼하고 있네? 저놈은 뽑지 말아야 되겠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총선은 이미 폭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홍영표 의원 같은 경우에는 야, 이재명이 피칠갑한 손으로 웃으면서 야, 빵점 맞으신 분 이런 얘기를 했다. 여기서 이재명이 인터뷰를 하면서 뭐 빵점 맞은 분들은 당연히 배제되는 게 맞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막 웃었던 그런 이야기를, 그런 이야기를 꺼냈고, 그리고 이 설훈 의원은 탈당을 하면서 아, 좀 아주, 아주 강력하게 이재명을 비판했어요. 이재명이 연산군처럼 모든 의사결정을 혼자 하고 있다. 그리고 이재명은 당을 위해서 지금 뭔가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자신이 교도소에 어떻게 하면 안 갈까 하는 생각만 하고 있다. 이게 좀 약간 핵심이에요. 이재명 생각, 제가 앞에서 말한 것처럼 이재명의 모든, 모든 타겟은 자기가 당대표를 유지하면서 대선 때까지 교도소에 안 갈, 그러니까 최종 판결이 안 나는 방탄만 지금 머릿속에 가득, 가득하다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해가 안 되는 행동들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요 어떻게 하면 교도소 안 갈까라는 생각만 하고 있다라는 걸 전제로 깔고 나면 이재명의 행동이 이해가 가는 거죠. 아, 저렇기 때문에 이재명이 저런 행동을 하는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임종석도 왜 이렇게까지 하는지 자기도 모르겠다. 자기 컷오프 된 거를 제거해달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미 주사위는 던진 거예요. 그 문재인 만나가지고 뭐 명문 정당을 만들겠다라고 했는데 그 명문이 이재명과 문재인 정당이 아니라 진짜 자신만의 명문, 정말 이재명의 이름으로 어, 드높이 높일 수 있는 그런 명문 정당을 만들겠다라는 거지 친문을 데리고 갈 생각은 전혀 없다라는 걸 지금 만천하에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이제 앞으로 친문과 친명 갈등 이 상황 속에서는 뭐 친명은 어, 당연히 이제 횡재를 하고 비명은 횡사를 한다. 친명 횡재, 비명 횡사가 지금 뭐 유행어가 되고 있는데 앞으로도 계속 이런 일들이 벌어나면서 탈당하는 민주당 의원들이 많이 생길 것 같아요. 자, 앞으로 또 어떻게 되는지 지켜보고 다음에 또 다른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